갔잖아.
연출했어?
Sources inform Sky five News that the ongoing attack in downtown Los Angeles today is intended to eliminate a police.
목욕했어? 브이아이피 아무도 안 하려고 한. 그럼 이게
아빠만 해야겠네 그럼.
브이아이피 해야지?
그러면 아니 하지 마라 봐봐. 아이 네? 이게 안, 안 하면 랜덤으로 되는지.
This is a code two. Get that informant to the drop-off point.
아,
야, 야 브이아이피는 야 브이아이피는 코수염 코수염 있는 아저씨다.
Be advised, our V I P will be shot at.
Go, go, go!
진짜요?
<laughs> 어, 경찰이 아니고 코수염 있는 아저씨야.
A야.
Cut him off before he gets there. Advise, officer down!
못 살리네.
Got meds for you.
빨리 수 있어.
Hold still.
어, 끝났네.
죽었어.
너 벌써?
죽었어?
죽었네.
야, 잘 짱 박혀. 잘 짱 박혀.
역시 성격이 급해가지고 공부하면 나가서 봐요.
<laughs> 야, 브이아이피 하지 마라 봐봐. 이 그럼 랜덤으로 되는 걸.
아빠가 된다 그럼. 내 말이 맞지?
아이씨, 내가 됐잖아.
Attention all units, our V I P is just that.
내 말이 맞지? <laughs> 나 그거 하면 아빠 혼자 남고
Very important. Make sure he's soaked
Keep these guys off me!
그러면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내 말이 맞지 아빠.
생각보다 얘는 영국으로 들어갔어요?
아빠 된다 그럼.
이로 가야 돼.
오늘
These fuckers have got me pinned down! Tossing grenade! Go, go, grenade!
두 명 잡았고. A 지금 지금 A 쪽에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우리 아빠밖에 없어.
A 쪽에 있는 두 명을 잡았거든요?
어, 오케이, 알았어. A로 갈게. 어, 센터에 하나 있다.
Hurry and get me out of here!
센터, 센터, 센터에 하나 있다.
괜찮아요?
어.
그럼 적팀 두 명이야.
나 간다, 간다. 어머 해줘. 간다.
정확하게
그러면 A가 좀 해야 돼.
어, A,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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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만 내려가면 되더라. 오케이. 갔다.
Take the med kit.
오케이, 탈출.
탈출. 아, 에이.
<clears throat> 아, 이거 다섯 명 해갖고 하면 진짜 재밌겠다.
엄마, 엄마, 아, 아빠, 아빠.
근데 은근 이것도
우리나라 안중근이 그거잖아.
음.
랜덤, 랜덤, 브이아이피.
안중근이 그 외국에 있는 어쩌고저쩌고 사람 죽였다.
어, 누가
음.
그치? 그리고 대한군이 망세.
음. 봐봐, 얘, 얘, 얘 봐봐. 코수염 있는 아저씨잖아.
Half the city wants our V I P dead.
그러네.
We need him alive. Escort him to the drop point.
브이아이피 구하기.
야, 중동에 돈 많은 갑부지 어떻게 알아? 코수염이.
There! They're throwing grenades! Toss it frag!
앞에 차에 하나 있다. 어, 잡았다.
Right here.
잡고, 잡고.
음, 진짜.
자, 탈출해, 탈출해. 그렇지, 탈출해. 그렇지.
오.
야, 야, 이거, 이거, 이거 하자. 내가 주력 한번 조절해볼까? 네.
빨리 자.
싫어.
싫으면 시집 가든가.
앙.
네, 보내시.
All units, make sure that V I P gets to the drop-off point in one piece.
나 틀렸네. 야, 근데 이, 이, 이거는 맵이 너무 작아서 그런가 박진감이 없다.
There's a suspect by the parking garage.
어, 여기 한 명
하나 요, 요, 요. 하나 일로 갔다, 일로. 내가 일로 가서 잡아야지.
한 대 맞.
야, 브이아이피 너무 나대고 있다.
그 계단 밑에 있을 거예요.
어, 잡았다. 계단 밑에 잡았다.
All units, V I P has been made.
Medkit for you! Yo, that's a grenade! Hey, I got a medkit for you.
어, 어, 어.
Position!
어,
Got one suspect at the subway.
그렇지, 잡고.
All units, only one suspect left.
<clears throat> 아, 저 그 들어가는데 짱 박혀 있었네. 지하에. 아닌가?
아, 저 이겼어요.
아, 우리가 이겼구나. 어, 라이더님 오셨다.
어,
초대.
Chaos grips downtown Los Angeles as criminal gunmen attempt to assassinate.
The informant before he can make it to the witness stand.
A 하나, A 쪽 하나, A 쪽 하나, 패스 하나. 네, 어서오세요.
Got one.
A 쪽 둘, A 쪽 둘. 하드라인,
필드가 왔습니다요.
<laughs>
하드라인 꿀잼이 꿀잼, 꿀잼.
꿀잼이에요. 재밌는 모습 많아요.
예.
아, 그래요? 어제 어제 저 저는 재미없고 죽었더라고요.
지티에이 같아요, 지티에이. 지금 그 브이아이피
어, 그건 아니고요.
야, B 쪽 아무도 없는 것 같다. 왠지.
그건 없나요? 관심병사를 지켜라?
그 브이아이피 하시면 돼요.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하시면 관심을, 브이아이피 하시면 관심을 가져줘요, 누가.
브이아이피 하신대요, 진짜?
개인적으로
어, 좋은데요?
알아서
해주고.
총 안 들고 개도라는 거 아니에요? 총도 없이.
권총 하나 지어줘요.
그러면 이제 진짜 <laughs>
<laughs> 권총 하나 지어주더라고요.
아, 아,
권총, 금색 권총, 스페셜.
하필
Find the goddamn snitch and kill him. Don't let any cops get in your way.
아유, 아, B 위치.
얘네 왼쪽으로 안 오네.
어디 A 쪽으로?
네, A.
아, 나 지금 B 쪽 보고 있거든. B 쪽도 안 보이는데? 센터로 오나?
저는 진짜 타이탄 그렇게 쉬운 게임인 줄 알고 처음 알았네요.
예, 그 쉬워요. 타임카포는 진짜 초, 초보자들도 적응하기가 쉽고, 그리고 중요한 건 그 minion들이 있잖아요.
예.
예. minion들이 있으니까 쉽게 이제 좀 뭔가를 잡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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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에이.
어,
아유, 못 잡았다. 다, 안 돼. 아! 보고도 못 잡았다. 야, 이거 sniper로 쪼으면 재밌겠다. 내가 sniper 한번 해봐야겠다. <clears throat> 요 A는 길게 있으니까 sniper가 요, 요 경찰차 이거 백차 옆에 딱 숨어가지고 쪼고 있으면 딱 좋겠네.
Somewhere inside that police escort is a man who knows way, way, way too much. Find him and kill him.
바로 이거 딱 하나 보이잖아.
Got one sighted.
이게 멀티 공격이 안 되는 거지.
A 쪽 안 보인다.
어,
오케이, nice shot. 어, 어디야? A 쪽인데?
어, B,
Give me some fucking help!
어. 아이, 탈출했구나.
안 돼. 돌아서 안 돼.
근데 내려오는 거
못 봤어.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어떻게 했는데?
위로 올라가가지고요. 옥상 올라가서 거기서 낙하산 타고 내려왔어요.
음. 아, 그래. 아까 그 옆, 옆 건물 쪽으로 올라가더라고.
네.
야, 인마들 보래요. 빠르게 A를 가서 옆 건물을 못 가게 해야겠네.
The cops think that informant knows something big? Make sure he doesn't get the chance to share it. Right.
또 옆 건물로 하나 갔다. 나도 올라가야지 뭐. 너희들이 올라가면 올라가야지.
안 타고.
옥상에 없는데?
아, 아, 왔어요.
That's him!
어디?
이게요.
에이, 탈출했구나. 어이, 막판, 어, 이거 쫄깃한데? 막판인데 이거.
어, 뭔가, 뭔가.
The cops have one of ours. A clown who decided to turn coats.
그 A하고 B 둘 다 계단이에요?
This makes me
어, 둘 다 계단 타고 내려가는 데더라.
kill that asshole!
자신감 있게 중앙으로 침투해야지.
한 명 또 올라가요?
잡았어. 야구바트로 때렸다네.
We need you at the scene! There he is. Take him out.
아, 브이아이피 못 잡았다. 씨.